가온아, 오늘 진짜 감사한 분들이 오신대. 감사한 분들 누구야? 너 배에 있을 때 베이비 샤워 해주셨던 분들이야. 제가 배에 있을 때 샤워를 했나요? 그래, 너가 샤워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나온 거야. 베이비 샤워를 했는데 그분들을 진짜 기대도 좋아.
응.
미녀 개그우먼 분들이셔. 미녀 개그우먼.
잠깐만요. 입이 움직였는데 가온이가 말하는 건데.
다시 할게요. 미녀, 미녀 개그우먼.
어.
정말 기대가 되는구먼. 가온이한테 지금 너무 거짓말했나? 어쨌든 가, 어, 가온아 오늘 기대도 좋아. 정말 재밌을 거고 재밌을 거야. 가온이 미녀 개그우먼 만났을 때 반응 찍어볼게요.
야, 도착했습니다. 미녀 개그우먼들.
네.
네.
어, 가온이가 실망하기도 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저희 주변에 있는 미녀 개그우먼들 긁어 모으면 딱 이분들이라서.
아니, 또 우리 베이비 샤워 해준 이모들이잖아요. 진짜 꼭 우리 가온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너무 너무 우리 언니 고생했어요. 출산한 거 너무 축하해요.
덕분에 순풍순풍 나왔어요.
어, 설레. 아니 우리 개그맨 동기들, 개그맨 동료들이 애기 처음 만나는 거거든.
맞아.
어 진짜?
어 그래서 나도 와 나도 약간 소름
응.
우리가
돋아.
어,
처음이네.
어.
어. 가온이는 좋겠다. 이모들도 많고.
이모 많지.
음.
그리고 이모들이 우리 집 오면서 했던 말이 그 우리 출산 체험하는 거 있잖아.
그러네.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어, 너무 좋은데?
어, 난 해야 돼, 해야 돼.
가온 애기를 진짜 좋아하잖아. 다 여기 있는 셋이 애기를 진짜 좋아해.
어, 아, 난리 났어. 너무 좋아해. 조카 바보예요.
어.
출산 체험?
다들 그 애기 날 계획도 있는 거잖아, 맞지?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로망이 있었는데 다산이에요.
네.
와.
저의 롤모델은 정주리 선배입니다.
어. 다산이면 정약용 선생님 아니야?
아니, 기분 좋아?
어.
어, 이모들이 왔어요. 가온이 보려고.
뱃속에 있을 때 만났죠? 베이비 샤워 해준 이모들. 가온이 화려하게 등장해요. 이모들 안녕하세요.
반가워.
어머니 잠시만요. 미녀 개그우먼들 이모들 온다고 하지 않았나요?
주먹, 주먹 풀어, 주먹 풀어.
또 저를 속인 건가요?
가온아, 이모들이야. 아.
정현 이모, 뻥주 이모, 진주 이모.
어, 눈 다 마주친다, 진짜.
응.
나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
아?
어, 안아볼래요?
아니
어, 안아봐, 안아봐.
누구 안아볼래요?
아, 이모들 너무.
어, 좋아하는데?
아!
어, 괜찮아? 많이 불편해.
<laughs> 많이 불편해.
어깨가, 지금 어깨가.
어, 나보고 웃어, 나보고 웃어.
어, 웃었다.
반가운.
아, 너무 이뻐.
기분 좋아.
와, 발톱이 왜 이렇게 길어?
어?
이모들 좋아?
카메라를 안 해. 알아.
어 카메라 되게 잘 봐.
역시 유튜버의 자식. 괜찮아? 많이 불편해 보여.
하나도 안 편해. 하나도 안 편해.
내가 안아봐도 돼?
응.
어.
돌아가서 말 안아봐.
어, 안 주려고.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진주는 뭐요? 조카도 키워봐서.
음.
조카 둘 경력이 있죠.
어.
어,
안정적이야 확실히.
아, 안정적이네 진짜.
어.
어.
가온아. 어, 애기 냄새. 어, 애기 냄새 나.
아우 근데 진짜 귀도 예쁘고 눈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입도 예쁘고 다 예뻐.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이모들도 이뻐요.
누가 제일 예뻐? 나.
가온이 먹방.
한가온 TV.
아 소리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예뻐.
어머어머머, 옹알이 하는 것 봐.
와, 대화를 하는데 가온이가? 가온이 진짜.
뭐야, 언니 옆에 있는데 왜 이렇게 닮았어?
아, 진짜?
둘이 똑같이 생겼어. 아 너무 귀엽다.
안 귀여울 때가 없네.
아주 이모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어요. 한가온 씨. 이모들 맨날 와요.
진짜 맨날 오고 싶다.
맨날 와.
아 안 되겠다. 여기 옆집으로 이사 와야겠다.
자, 왔습니다.
결혼 정년기 그리고 아이를 꼭 낳고 싶어하는 우리 미녀 미녀 개그우먼들이 어, 출산 체험을 꼭 해보고 싶다 그래갖고 준비했습니다.
예.
아.
정말 기대돼요.
야.
안 할 거잖아요.
아니 여기서 혹시 궁금한 게 제왕 확정이고 두 분 두 분은 자연주의 자연 분만.
분만.
저는 자연주의 하고 싶어요.
오 자연주의 하고 싶어요?
오.
그 물속에서 이렇게
자연주의가 뭐야?
오.
더, 더 괜찮아, 자연주의.
네 그거 하고 싶어요.
오 진주 진주는 분만.
난 그냥 자연분만이 된다면 자연분만 하고 싶어.
오 그러면 두 분이 일단 먼저 해봐야겠네.
아, 이런 애들.
네.
야, 근데 집 보통 애기 보러 와서 이런 거 안 하지 않아? <laughs> 남의 집 애기 보러 와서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왜냐면 우리 미녀 개그우먼 분들이 말했다시피 결혼 너무 하고 싶어하고 애기도 낳고 싶어요. 그래서 미리 체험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보고 해보고 싶대요.
아, 난 해보고 싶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이 친구가.
난 해보고 싶어.
난 어느 순간 내가 1번이야.
자, 엄살 가장 안심한 진주 언니.
산부분 편안하게 안정 취하실게요.
네. 천천히 천천히.
아, 1단계.
1단계?
천천히 1단계. 이게 기계가 이게 마사지가 모드가 달라서 막 그게 있더라고.
어.
아 근데 남자들은 1단계 하고 죽을라 그랬어.
2단계.
진짜 풀어랄게.
2단계입니다.
와.
<laughs> 어, 느낌 와요?
느낌이 안 올 수가 있나?
2단계까지 했을 때는 어 그러면 아, 아, 어,
음. 나 4단계까지 웃었어. 뭐야? 자, 올려달라 하면 올릴게요.
아, 네, 3단계 일단 올려주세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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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한 거 봐.
아, 그래 무슨 이게 약간 생리통 같은 이런 느낌이야.
아, 생리통.
요, 요, 어, 요, 요 정도 생리통?
어.
4단계.
어, 4단계 넘 온다.
온다.
어, 잠깐만. 어, 어떻게 와? 5단계 바로 올리자.
야, 애, 애기라는 거 더 아프대. 참아, 애기라는 거 더 아프대. 애기라는 거 더 아프대. 빼, 안 될 것 같으면 빼, 안 될 것 같으면 빼.
어떻게 자연분만 할 거예요?
잘못만 할 거야, 잘못만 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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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 7단계 가봐, 7단계 가봐.
애기 나온 거예요?
6단계.
엄지 엄지가 엄지가 없어졌어.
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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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요.
자연분만 할 거예요? 제왕절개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산모 오셔서.
야, 우리나라 애기 많이 태어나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딸이래요.
아, 딸이에요. 딸이고. 1단계입니다.
아, 이분은 보통 생리통 때문에 응급실도 가는 분이라서
음.
이 정도야.
아무렇지도 않은가 봐.
자, 그럼 바로 2단계. 2단계까지 갈까요?
이게 몇 단계야?
2단계.
이 남자들이 2단계에서도 죽어, 진짜로.
진짜?
3 갈까요?
아, 산 가세요.
3
아유.
오오오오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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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4
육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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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가봐. 재워, 자연, 재워.
참할게요. 중요하지 마.
엄살은 이런 것이다라고 하시는 그 엄살 중에 1등.
진짜 자연분만을 엄청 원하시는 분이거든요, 이분.
네, 자연주의 화이팅!
오.
어, 잠시만.
자, 1, 1, 1번은 자, 1단계예요.
1단계면.
아, 1번은 뭐.
음.
아기가 밝혀진 정도예요?
자, 2단계.
이게 몇 단계야?
2단계.
와.
야, 2단계는 볼에도 붙일 수 있어. 어, 2단계도 난 좀 아픈데?
자, 그럼 사람들이 힘들었던 4단계 바로 갈까요?
어, 4단계. 4단계로 바로 간다고요?
분만 제왕할 거예요.
오?
뱃속에 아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버텨봐 다시 한번.
그래 6단계 한번 해봐.
어.
바로.
괜찮아요?
나 5단계까지 갔죠, 그래도.
마지막 5단계 발악하셨잖아요. 근데 자연주의요?
와, 나 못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그 모성애가
아니 갑자기 갑자기 어깨
아 그리고 전에 그러는데 진짜 애기 자연분만으로 나올 때 엄청나게 좋은 호르몬 나오고 기분이 겁나 좋대.
과정은 너무 힘들어 힘든데 어. 애가 딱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 전이 싹 잊혀지는 옥시토신 샤워가 딱 되면서 어 옥신각신.
옥신각신.
그래서 바로 망각하고 둘째 생각 둘째 얘기하잖아요.
진짜야?
그러니까 어예 26시간 진통하고 그, 그 당일날 바로 둘째 이야기했다니까?
그러니까 사람 사람이 웃긴다니까 호르몬이 약간 어, 이 저주파 치료기 어, 얼굴 치료를 해야 돼서 일단 얼굴이 많이 다쳤기 때문에
이거의 올바른 상법은 도대체 뭔가요? <laughs> 이거 출산 체험하고 얼굴에 설치하는 거 아니잖아요 원래는. 1단계 한번 켜볼게요.
1단계.
뭐야, 1단계인데도 그렇 아, 지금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얼굴 이렇게 얼굴 이렇게 잘 쓴다고?
<laughs>
어. 진짜야?
어 진짜. 어, 아, 아, 아,
찐이야?
아, 약간 연기 같은.
아, 아,
연기 같은데?
아 진짜야.
일장인데 이렇다고?
개그맨들이 저주파 치료기 쓰는 방법. 아.
야 근데 개그맨으로서 이거 또 탐을 안 낼 수 없지 이거.
어, 어.
우리 정현이 같은 경우에 이런 것도 탐, 탐을
그렇지. 아니, 당연히 알아서 척하지. 저도 1단계만 할게요. 그냥 1단계만 해볼게요.
아, 어.
어, 1단계 이상 못할 것 같아 이거 아파서. 1단계 올릴게요.
연기였어요.
아 가온이 좋겠다 이모들한테 이쁨 받고.
아 너무 부러워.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모들이 최고예요.
진짜.
왜? 서로 서로 내가 먹인다, 내가 테름시킨다 막 이러니까 아 저 너무 아 자주 좀 와주시면
그 어, 필요한 거 있으시면 다 말씀해 주시면 여기 다 마련을 해 놓을게요.
아 너무 좋은데요 저희는? 자고 자고 가셔도 어.
네. 네. 아, 이모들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6시 일어나.
사랑둥이, 사랑둥이.
아.
정색?
아. 아.
볼 게 많아, 볼 게 많아.
야, 이거 언제 쉬는 거야, 얘네들? <laughs> 언제 쉴 거야, 이거만 지금 두 시간째야, 꼬꼬꼬꼬꼬만.
깊고 작은 사과
배틀이다. 실업 뺏기. 실업 뺏기 배틀.
가온이의 선택을 받아라.
라라라라라라 내 클로버 랄랄라
가온이 MBTI 뭐야? 뭘까?
C-U-T-E. 아니, 아이고. 뭐 배려서 이거 어떡해. 여기 또 이거 묻었어.
진짜 어떡하냐.
아니, 괜찮아. 애기들 원래 뭐.
어떡해. 자고 가.
어?
옷 입고. 옷 날려. 옷 말리는데 한 이틀 걸리잖아, 이거.
아, 그림 좋았다.
맞지?
아, 그래서 큰 그림 그리네.
어, 자고 가.
무슨 그림이야?
자오가, 자오가.
어, 이 친구가 일단 제일 잘하더라고.
역시 유명.
잘 자요. 잘 건데 갈 거예요. 또 만나요. 다음에 또 오세요.
다음엔 자고 갈게요.
가온이.
와, 제발요, 제발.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이모들 갈 거잖아, 나 자면.
어 슬퍼. 아유 아유
슬퍼, 슬퍼.
아이 귀여워. 서서 자버리고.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다음에 제발 와서 주무시고 가세요.
아, 어떻게 내일 바로 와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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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그냥 진짜 그냥 집 뺄까 봐요.
오늘 이모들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감사해요. 자주 와주세요. 자주 와주세요.
가온 너무 이뻐. 가온이 때문에 행복했어요.
진짜 힐링 힐링.
저희 이모들 덕분에, 아, 감사합니다.
진짜 힐링이야.
우리 애기 위짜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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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잘하는 것 같은데?
야하
방금 야한 거 같은데?
야하.